중세 영문학, Medieval English Literature. 이 중세 영문학은요, 영문학사에서 흔히 천육십육 년에서 천오백오십 년까지 약 오백 년의 세월을 가리킵니다. 이 중세 영문학의 시대는 다시 삼 기로 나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시기가 바로 앵글로 노만 문학의 시기입니다. 천육십육 년부터 천삼백사십 년까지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앵글로 노만 문학은 천육십육 년 노르만족의 브리튼 정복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북쪽에서 온 사람, Northman이라는 의미를 지닌 이 노르만족은 스칸디나비아 출신의 체격이 크고 용맹한 금발의 종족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이킹이라는 배를 타고 유럽의 서해안을 약탈하던 해적들이었죠. 원래 바이킹이라는 말은 그들의 고국 땅인 스칸디나비아에서 덴마크에 걸쳐 있는 좁은 강, 비크라는 말에서 유래한 것으로 좁은 강에서 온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이후 프랑스를 침공해서 점령했습니다. 척박한 자연 환경 속에서 생존해온 까닭에 거칠고 잔인한 기질이었지만 그들은 프랑스의 우월한 문명을 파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신들의 저급한 문명을 포기합니다. 이후 원주민들이었던 프랑크족들과 혈연 관계를 맺으면서 심지어 프랑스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한 세기도 지나기 전에 그들은 야만적인 바이킹 해적에서 유럽에서 가장 지적이고 세련된 민족으로 탈바꿈하게 되는 것이죠. 문화와 문명은 언제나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침내 그들은 천육십육 년 헤이스팅스라고 하는 곳에서 이루어진 전투에서 색슨족의 마지막 왕인 해럴드 왕을 격파하고 영국을 점령합니다. 그들의 지도자였던 노르망디의 윌리엄 공이 영국의 주인이 되었던 것이죠. 그 이후 삼백여 년 영국은 프랑스의 영향권 안에 들게 되는 것입니다. 노르만 정복자들은 로마의 문화와 문명을 본격적으로 영국에 들여옵니다. 그리고 프랑스어는 영국의 귀족과 궁전, 문학의 언어가 되지요. 앵글로색슨의 문학은 기껏해야 종교적인 내용에 한정되고 말았습니다.
노르만족이 영국에 들여온 문학, 그것이 바로 로망스입니다. 초자연적이고 신비로운 배경 속에서 기사들의 모험과 사랑, 그들의 충성과 용맹, 그리고 절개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상상과 현실이 교차되고 산문과 운문이 혼용되는 로망스. 그것은요, 영국의 전설적인 왕 아서왕, 그리고 그의 원탁의 기사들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영국의 로망스 가운데 가장 유명한 것이 가웨인 경과 녹색의 기사라는 작품인데, 아서왕의 조카이기도 했던 가웨인 경의 기사로서의 덕목, 그리고 그의 내적인 갈등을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는 특히 목자르기 경기와 같은 그런 신비적인 요소가 드러나기도 합니다. 중세의 기사들은 흔히 궁전의 여인들, 귀족의 부인들과 애절한 사랑에 빠지죠. 중세에는 그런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Marriage is the end of love. 결혼은 사랑의 종말이다. 그렇게 귀족 부인들은 젊은 그리고 아름다운 기사들과 사랑에 빠지곤 했습니다. 그런데요, 궁전의 귀족들은 그들 사이의 사랑을 용인합니다. 그 사랑의 열정을 전쟁에서의 용맹과 충성으로 승화시키고자 했던 일종의 책략이었던 것이죠. 순수한 젊은 기사와 아름다운 백작 부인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그것이 종종 로망스의 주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아서왕의 부인 기니비어와 왕의 충성스러운 기사 랜슬럿 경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결국 왕에 대한 충성보다 사랑을 택한 그로 인해서 카멜롯 성의 원탁의 기사는 몰락하고 맙니다. 성배를 찾아 헤매는 갈라하드경, 전설의 검 엑스칼리버 등등 아서왕의 전설은 중세의 문학에 새로운 상상과 환상을 제공했던 것입니다. 로망스와 함께 이 시기 유행하던 문학의 형태가 발라드였습니다. 십이 세기경 주로 서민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발라드. 이 발라드는 구전되는 사행시였습니다. 억압받는 하층민의 억눌린 감정을 묘사하는 민요로 가정의 비극, 전쟁, 또 예수의 전설 등을 담고 있는 시였죠. 현존하는 발라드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작품은 패트릭 스펜스경, 서 패트릭 스펜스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위대한 선원 스펜스가 왕의 명령으로 혹한의 겨울에 노르웨이로 항해를 하게 되고 결국은 격랑에 휩쓸려 죽게 된다는 이야기로 담담하면서도 비극적 결말로 치닫는 감정적인 힘이 강하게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백행으로 구성된 이 시는 스코틀랜드의 왕이 노르웨이에 있는 그의 딸을 데려오도록 스펜스에게 서한을 보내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덤펄린 궁전에서 왕은 핏빛 와인을 마시며 말한다. 나의 배를 띄울 뛰어난 선장을 어디서 구할 것인가? 그러자 한 늙은 기사가 일어서 왕의 오른쪽 무릎 앞에 앉으며 말한다. 패트릭 스펜스 경이야말로 이제껏 바다를 항해한 최고의 선원입니다. 왕은 칙서를 써 스스로 봉인하고 해변을 거니는 패트릭 스펜스 경에게 보냈다. 노르웨이로, 노르웨이로, 거친 파도를 넘어 노르웨이로, 노르웨이에 있는 공주를 고향으로 모시도록 하라. 첫 줄을 읽고 패트릭 경은 큰 소리로 웃는다. 다음 줄을 읽고 패트릭 경은 눈물로 눈이 흐려졌다. 오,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왕의 명령으로 이런 시기에 우리를 내보내어 바다를 항해하게 한단 말인가? 바람이 불든 물에 빠지든 우박이 쏟아지고 진눈깨비가 내려도 우리의 배는 파도를 넘어 항해해야 한다. 노르웨이에 계신 공주님을 고향으로 모셔야 한다. 시의 부분 부분을 추려서 어, 읽었습니다마는 이야기 자체는 단순합니다. 하지만 죽음을 무릅쓰고 왕의 명령을 수행하는 용감한 기사, 그리고 그의 도착을 기다리는 여성, 이 구도는 기사도라는 이 시기의 보편적 주제를 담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운명을 예감하고 눈물을 뿌리지만 왕의 명령에 복종해야 하는 기사, 그리고 그에 의해 구출될 공주의 이야기는 영웅 시적 분위기와 더불어 충성과 용기라는 보편적 미덕에 대한 중세의 문학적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